지금은 우리 공화당의 사무총장으로 계시는 권석찬 사무총장의 시원한 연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는 잘 모르시겠죠, 저를? 알아요. 예, 유튜브에서 보셨을 걸로 믿습니다. 제가 20대 국회의원, 여기 우리 두 분밖에 안 계시는 현역 의원, 우리 홍문종 대표, 조원진 대표랑 같이 20대 국회에서 일하다가 2년 1개월 만에 하지 말라 그래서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쉬면서 책이나 쓰려고 하다가 또 부름을 받고 이 자리에 온 지 이제 한 달 조금 안 됐습니다. 아마 유튜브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살아가면서 가장 잘한 일이 그나마 실패했지만 아무것도 모르던 정치라고 시작한 지 몇 달밖에 안 된 사람이 탄핵을 반대했습니다. 반대 이유는 명확합니다. 포퓰리즘. 그냥 광우병처럼 옛날 우지 사건처럼 남들이 와 하니까 철학도 없이 개념도 없이 따라가다가 이 꼴이 난 탄핵, 말도 안 되는 탄핵이었다는 것을 저는 그때도 알았습니다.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공화당이 물론 우리 외연을 확장하면서 여러 가지 지금까지 노력하신 분들의 노고와 또 새로운 합류하는 여러분들이 모여서 공화당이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다. 제가 사무총장으로서 지금까지 조금 더 부족했던 부분 힘보태로 여러분께 왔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가 부산하고는 인연이 무지하게 깊습니다. 행정부에서 25년 근무하는 동안 부산에서만 2년 근무했습니다. 그때는 16년 전이니까 모르시겠죠, 저를. 부산항만청 항만물류과장을 했습니다. 신항개장할 때 담당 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이 저에게는 제2의 고향입니다. 25년 공무원 생활 중에서 대부분을 본부에 지내고 지역에서는 딱 두 번 내려오는데 그 중에 한 번을 부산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부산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모이신 여러분을 보니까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부산 시민이 자랑스럽습니다.
힘이 납니다. 다음 달에는 더 좋은 소식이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주제는 포퓰리즘 독재, 잠깐 주제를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우리 포퓰리즘 독재, 제일 무서운 독재가 과거의 개발 독재는 대한민국을 잘 살기 위해서 다소 능률성을 양보하더라도 능률성을 위해서 약간의 민주성을 양보했던 그런 개발 독재를 우리가 독재라고 합니다. 지금 독재는 포퓰리즘 독재, 다수에 의한 독재, 20만 명만 있으면 모든 정책을 결정하는 독재. 무슨 뜻인지 아시죠? 국민청원 20만 명이면 죄인을 만듭니다. 모든 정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포퓰리즘 독재입니다. 이 포퓰리즘 독재가 얼마나 무서우냐. 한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남미로 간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들어보셨죠? 남미로 우리가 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남미로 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선동이 아닙니다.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차베스는 그 잘 살던 베네수엘라를 석유를 그 많은 생산량을 전부 분배하기 시작하면서, 뭐 분배도 좌파에서 나눠주는 거 적정하게 소득 재분배 나쁘지 않습니다. 베네수엘라를 20, 30년 만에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뜨린 그 차베스. 지금 베네수엘라 가면은 가방 하나를 사시면 가방을 돈으로 엮습니다. 지폐로 돈으로 엮어가지고 가방을 팝니다. 이게 진짜입니다. 가방값하고 똑같아요. 돈값하고. 지폐로 엮어서 팝니다. 이 나라에서도 문제는 그 나라 국민들이 차베스를 죽일 놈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서운 포퓰리즘 독재입니다. 2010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남미의 영웅이었다고 자기들이 주장하는, 미국으로부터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주장하는 볼리바르가 병으로 죽은 게 아니라 적에 의해서 죽었다고 볼리바르 시체를 130년 지난 시체의 관뚜껑을 엽니다. 국민들은 열광합니다. 이 사람이 적에 의해서 죽었다. 온 국민이 광분합니다. 아니 뭐 그 사람이 130년 전에 뭘로 죽었는지가 왜 중요한지도 모르겠지만 온 국민이 광분합니다. 대한민국이 김원봉으로 수많은 사람이 열광하고 건국절로 열광하고 친일파 논쟁으로 열광하고 있습니다. 경제지표는 5가지 6가지 지표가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뭐 40% 50% 뭐 잘 믿지도 않지만 만든다고 칩시다. 이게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이건 나라입니까? 40% 50%가 지지하고 있어요. 경제지표는 다 떨어집니다. 지난 6월 달에 수출이 10%가 넘게 떨어졌어요. 삼성과 하이닉스의 직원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10만 명, 3만 명, 13만 명, 현대차까지 해서 20만 명이 곱하기 3 하면 60만 명을 먹여 살리는 우리나라 세계 기업이 전부 다 떨고 있습니다. 어쩌자는 겁니까? 이래놓고도 지지율이 올라가는 걸 포퓰리즘 독재라 합니다. 볼리바르의 관뚜껑을 땄습니다. 국민을 열광시킵니다. 조작이든 아니든 적어도 30%라도 문제 아닙니까? 40%라도 문제 아닙니까? 이게 도대체 전부 못 살게 하고 나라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면서 어떻게 인기가 올라가는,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처럼 상황은 안 좋아진데 인기가 올라가는 이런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포퓰리즘 독재는 우리나라를 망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민정수석이 백성민자, 사정정자, 백성의 생각을 대통령한테 전해야 되는데 대통령 생각을 국민에게 전하는 대변인인지 민정수석인지 모르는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이 생각을 대통령한테 제대로 얘기하지도 하지도 않는, 뭐 기능이 하나도 없어요. 장관은 안 보여. 수석 몇 명이 나라를 이끌고 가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창피합니다. 창피합니다. 맞습니다. 예. 여러분, 주사파 운동권, 좌파 정권, 좌파 정권 물러나라! 대한민국은 나락으로 떨어지는데 아직도 20만 명 국민청원으로 여론을 조작하는 문재인 정권 각성하라! 고맙습니다. 뭐 화가 나지만 계속하라 그러면은 더 좋겠습니다만은 이 정도로 마칩니다. 제가 부산이 제2의 고향입니다. 제2의 고향에 돌아온 것을 기쁘면서도 안타까우면서도 저 사진을 보면 가슴이 아프면서도 오늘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아직도 젊기 때문에, 아직도 정치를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또 섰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 발전시키는데 초석이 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